처음 하는 겁니다. 오! 스쿠도 글로리 보스토크, 이거는 모듈러 박스 하나가 8만원 정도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미 본전을 넘었고 해서 토탈 약. 반갑습니다. 오코치입니다. 오늘 오코치가 여러분들이 궁금한 랜덤 박스를 준비해봤습니다. 골키퍼 장갑 랜덤 박스인데 블랙 프라이데이를 맞이해서 제가 주문을 해봤거든요. 프리커버리에서 이벤트식으로 정기적으로 거의 매년 랜덤 박스를 만드는 것 같아요. 랜덤 박스라고 뭐 금액에 맞는 장갑이 아니라 그 이상의 장갑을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궁금할 것 같아서 저는 뭐가 나왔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이게 고급스럽게 검은색 박스 안에 준비되어 있는데 과연 어떤 게 당첨됐을지, 과연 가성비가 좋은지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가시죠. 자, 우선 처음 하는 겁니다. 오! 이게 3개에서 5개 정도 들어간다고 적혀있거든요. 저는 4개입니다. 스쿠도, 그 다음에 이건 뭐죠? 글로리 4.0, 이거는 보스토크 에센셜, 이거는 모듈러 4.0. 이게 종류별로 넣었네요. 글로리, 보스토크, 스쿠도. 이게 가장 비싼 모델이죠. 이게 글로리 한 8만원 하나요? 이미 이거 하나로 본전 이상을 뽑았죠. 이게 금액이 얼마냐면 박스 하나가 8만원 정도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미 본전을 넘었고, 그다음에 이거 4만원대, 8만원대, 4만원대, 6만원인가? 해서 토탈 약 20만원 이상의 장갑이 들어있었습니다. 8만원에 이 정도 장갑들을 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솔직히 어렵잖아요. 가성비적으로 엄청나다. 이 제품들이 뭐 문제가 있는지 이런 합리적인 의심이 들 수 있잖아요. 한번 열어볼게요. 뭐 딱히 변색도 없고 큰 하자는 없어 보이죠? 이 제품도 한번 보겠습니다. 뭐 변색되거나 이염되거나 뭐 이거 반송 상품 이런 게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없잖아요, 문제점. 이것도 마지막으로 스쿠도 제품. 그래서 이 제품들이 하자가 있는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진짜 저는 저라면 1인당 한 개 구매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구매할 수 있으면은 한 두세 개 사놓고 한 시즌 보낼 것 같아요. 이 랜덤 박스 장점과 아쉬운 점을 정리를 하자면, 장점, 또 너무너무나 합리적이다. 두 번째, 내가 사용해보지 않았던 여러 가지의 컷의 장갑들을 사용해볼 수 있다. 그냥 다 떠나서 진짜 저렴하고 가성비 최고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 아쉬운 점을 말하자면 첫 번째, 내가 디자인을 고르지 못한다.
그리고 두 번째, 내가 원하는 컷을 고르지 못하는 거. 그리고 그 외로는 뭐 딱히 큰 안 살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아까도 같이 개봉해봤지만 제품에 하자가 있거나 이런 제품이 아니고 정상품이면서도 보면은 이거 다 최신 모델들이에요. 거의 진짜 옛날 그 막 재고 떨이 느낌의 장갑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문 안 하는 것 자체가 후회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프리커버리 랜덤 박스 개봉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또 다른 궁금한 골키퍼 장갑 리뷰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오코치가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코치는 모든 골키퍼들이 골키퍼를 잘하는 그날까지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골키퍼를 보는 것 오코치였습니다.